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냐? 극단적 customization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죠. 취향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뭐 극단적 customization. 안녕하세요. 다시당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어, 노키즈존, 노키즈존이 어, 이게 차별, 뭐 혐오냐 아니면은 개성이냐, 예, 이런 이런 주제가 이제 나왔습니다. 그 어, 제가 이제 주제들을 받아서 어, 조금 이제 답하는 형식을 가고 있는데, 음, 조금 작은 주제 같기는 했어요. 사람마다 뭐 그거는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애들 없는 데서 영화 관람을 할 수 있는, 공연 관람을 할 수 있는 그 권리가 있는, 권리가 사람이 있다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니들은 애들 안 키울 거냐, 뭐 어, 옛날에 애들 안 키운 사람이냐, 니들은 애들 아니었냐, 뭐 그때는 안 시끄러웠냐, 그렇게 애들이 있다고 차별하는 게 어딨냐, 이건 차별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요. 예, 근데 이제 좀 작은 주제라고 생각이 처음에는 들었는데, 이제 잠깐 저도 좀 생각을 해봤어요. 저 같으면 이제 어떤 쪽이 옳다고 생각할 것이냐, 아니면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 생각을 해봤는데, 아, 이게 굉장히 음, 현대의 트렌드가 가는 큰 흐름, 굉장히 큰 흐름, 이제 문명과 기술이 가는 큰 흐름하고 맞닿아 있는 그 어떤 유의미한 분출, 어, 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를 들어서 무슨 얼굴에서 이렇게 뾰루지가 딱 났는데 그 뾰루지라는 게 단순히 얼굴에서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뾰루지가 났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지만, 뭐 예를 들어서 이, 이, 이 사춘기에 이 차 성징이 올라오는 이 고등학교 이제 일 학년짜리의 그 전체 성장 과정에서 그 성호르몬과 모든 것들이 외부하고 내부가 다 만나서 얼굴에 어디에 뾰루지가 났다는 거는 이건 뭘 뜻하는 거다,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의 과정 속에서 터지는 뾰루지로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 과정 속에서 터지는 하나의, 단 하나의 조그마한 갈등의 뾰루지를 놓고서 이, 이걸 어떻게 봐야 될 것이냐, 전체적인 흐름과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런 얘기를 좀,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좀 결론적으로 좀 자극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노키즈존이 어, 맞다고 생각해요. 예, 왜 맞다고 생각하느냐, 왜 맞다고 생각하느냐에 대해서 아, 지금부터 조금 어, 장황하다면 장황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키즈존이라고 하는 거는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옛날에 그 저기 영화라는 게 이제 처음 나와서 영화라는 게 처음 도입됐을 때는 서구에서도 그렇고 나중에 들어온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장터 같은 데서 밤에 큰 데서 영화관 없는 데 그냥 빵 틀어놓고 말이죠. 그 시네마 천국 같은 그런 그거 보면은 그 광장에서 영화를 틀잖아요. 아, 그렇게 다 봐라 그러고 영화를 팍 틀면은 그때는 뭐 그냥 장터에 사람들 모이듯이 모여가지고서 그냥 아무나 그거를 보면서 무슨 얘기를 해도 되고, 영화 보다가 소리를 질러도 되고, 뭐 영화 보다 키스 장면 나오면은 원래 꼴리리 막 이렇게 해도 되고, 그럼 뭐, 뭐 공연을 하든가 말든가, 뭐 나는, 나는 내 방식대로 본다, 나는 내 볼 때 보고 빠질 때 빠지고 그렇게 한다. 사람들이 어떤 태도로 그것을 보든지 누가 와서 보든지 그거는 이제 뭐 자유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분명히 그랬을 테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극장이 생겼을 테고, 극장에 들어갈 때 처음에는 그냥 막 들어가서 봤을 테고, 저 어릴 때만 해도 뭐 그다지 그렇게 뭐 미성년자 관람 불가 이런 거 굉장히 크게 따지지 않았어요. 그냥 그래서 뭐, 아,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숨어 들어가서 보고 그러면 이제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음, 흐름이 극장이 멀티플렉스, 이제 한 군데 극장에서 영화를 한동안 한 영화를 내내 상영을 하는 그런 이제 극장식이었는데, 이게 어느 날 멀티플렉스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 한 군데 극장들을 작은 거를 몇 개 몰아놓고 들어가가지고 그 중에 골라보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이게 벌, 벌써 흐름, 흐름, 이, 이 벌써 눈치채시겠죠, 그죠? 어떤 흐름을 가고 있느냐? 쪼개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처음에는 불특정 다수에게 시장 통해서 쏴가지고 보든가 말든가 마음대로 해라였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큰 장소에다가 집어넣어가지고 아무나 누가 보든지 상관은 없는데 돈만 내고 들어가서 보면 된다라고 입장이 시작, 입장 허락, 허락, 허락을 받고 들어가는 admission이 시작이 됐고, 그 다음에는 내가 와서 보고 싶은데 영화가 나는 액션이 보고 싶은데 여기는 완전 질질 짜는 멜로만 하고 있단 말이지. 예, 그러면 액션을 어, 그, 못 보니까 집에 돌아가야 되잖아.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는 액션 영화, 여기는 멜로 영화, 여기는 판타지 영화를 이렇게 갈라서 볼 수 있는 멀티플렉스가 들어왔다는 건 뭐냐면 서서히 세분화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어, 지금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이 뭐냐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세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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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춘다, 맞춘다, 맞춘다. 처음에는 대다수에게 맞춘다. 광고의 역사도 그래요. 대다수에게 폭격하듯이 광고를 한다. 텔레비에서 꽝꽝 때린다. 신문에다가 꽝꽝 전면 광고 때린다. 오단통 때린다. 이거 애들에서부터 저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전부 다 보는 거잖아요. 때린다 하다가 요거를 좁혀서 좁혀 들어가서 이제는 뭐 삼십 대가 보는 데다가 뭐 한다, 뭐 특수한 잡지에다가, 예, 특정, 특정 계층 사람만 보는 잡지에다가 올린다, 어떤 취미를 가진 사람들이 보는, 예, 그런 데다만 올린다, 어떤 사람들이 모여 있는 데만 올린다. 그러다가 이게 에스엔에스에 접어들면서 한 개인 개인에 맞춰서 이 사람이 어떤 취향을 가지고 뭘 클릭, 뭐 여러분 많이 겪어서 아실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저기 팬티 한번 <laughs> 검색했는데 팬티가, 팬티가 그냥 뭐 그냥 한 달을 계속 팬티가 뜨더라고 이렇게. 심지어, 심지어 여러분 저 그거 아시잖아요. 뭐 저 오케이, 뭐 오케이 구글 그러면 이제 딱 뭐 네, 뭘 해드릴까요? 이렇게 하고 뭐 Hi Bixby 그러면 네, 뭘 해드릴까 이렇게 이렇게. 그게 무슨 뜻이냐면 어, 얘 Hi Bixby 반, 반, 반응하고 있어요. 지금 내 폰이 지금 Hi Bixby 하니까 지금 반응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불특정하게 내가 하는 말 중에 어떤 단어가 나오는 거를 얘들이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팬티 사야 되는데 이러면은 혼자 혼잣말을 해도 이걸 듣고 앉았거든요. 얘들이 지금 그런 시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혼잣말을 했어. 어이씨, 이거 팬티 빤스가 떨어졌는데. 그러면 이제 갑자기 팬티 광고가 막 뜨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어디까지 맞냐. 자, 자, 세분화, 자, 보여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화, 아까 영화 얘기로도 시작했는데, 지금 얘기가 굉장히 둘러갑니다. 영화 얘기로 시작했는데, 다 보여준다 그랬는데, 아, 이거는 입장료를 낸 사람만 보여준다로 좁혀졌다가, 아, 원하는 영화를 원하는 사람만 보여준다로 들어갔다가, 이, 이제 그 다음에는 이게 이제 집에서 on demand로 본다로 들어갔다가, 광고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전부 다 보시오 광고, 오 개, 오 개 선전판 광고, 이게 제일 오래된 광고예요. 그 다음에 삼십 대한테만 광고를 한다, 할아버지들한테만 광고를 한다, 광고 이렇게 좁혀, 예, 지다가 개인, 그 사람이 원하는 거에다가만 광고를 한다. 지금은 이제 어디까지 왔냐면요. 어떤 특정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정 성향에다가 광고를 하는 게 아니라 그 특정 성향을 가진 그 개인이 아침에는 뭐를 필요로 하더라, 점심때는 뭘 필요로 하더라, 저녁 때는 어떤 느낌이 돼서 저녁 때는 밤에는 센치해져 가지고 이런 물건을 찾더라 라고 타임라인까지 공략을 하는 시대가 된 거죠. 그래서 계속 세분화, 세분화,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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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세분화의 정점에 뭐가 있냐 하면 그 personalization, customization, 한 사람에게 맞춰 들어가는데 이 사람의 일반적 정체성에 맞추는 건 이미 옛날 얘기고, 이 사람이 생애주기적으로 생활주기적으로, 생활주기라는 건 뭐냐면 한 달에 첫째 주는 뭘 하고 둘째 주는 뭘 하고, 혹은 일주일 동안 월화수목금토 중에 일요일 날은 무슨 소비가 특별히 많고, 또 하루 생활주기, 하루 주기 속에서 아침에는 뭘 소비하고 저녁에는 뭘 소비하는지까지 맞추어서 미친 듯이 끝까지 맞추어 들어가는 그 흐름을 지금 가져가고 있거든요. 도대체 노키즈존이 이거하고 뭔 상관이 있느냐? 조금만 더 들어보세요. 자, 한 가지만 더, 더 얘기해 볼까요? 어, 그, 이제 나이가 우리 세대쯤 되는 사람들은 위스키를 양주라고 불렀어요. 양주. 어, 양주는 뭐냐 하면 그 국주, <laughs> 막걸리라든지 소주라든지 아니면 아시아주, 사케라든지 빼갈에 대해서 서양의 술이다. 그래서 이제 서양, 그래서 양자를 붙이잖아요. 이 담배도 옛날에 말보로 이런 걸 양담배라고, 양담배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서양의 술 중에 대표가 뭐냐? 위스키인데 그 위스키를 양주라고 퉁쳐서 부르고, 양주는 그냥 양주 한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외국 양, 외국 양, 외국제 양주는 대통령이, 대통령이 드, 저, 그 즐겨 드시던 시바스리갈 뭐 이런 게 있었고, 우리나라 양주는 이제 그 저기 우리 한국에서 이제 그 원액 가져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블렌딩해서 만든 우리나라 양주가 있었죠. 그래서 업소에 가면 양주라고 내놨어요. 어, 양주 주쇼 그랬어요. 그때는 뭐 지금처럼 이렇게 뭐 세분화된 게 아니고, 그래 그러다가 그 양주가 뭐라고 이제 바뀌기 시작했냐면 위스키라고 이름을 바꿔 부르기 시작했고, 그 위스키가 그 이렇게 블렌딩한 이렇게 적당히 맛있게 한국 사람들 좋아하게 달달하게 섞어가지고 이제 뭐 임페리얼이나 윈저나 이제 그런 대표적인 국산 양주 있잖아요. 그 국산 양주들은 그렇게 달달하게 섞어서 그냥 대충 한국 사람들은 이런 걸 좋아할 것이다라고 그렇게 해서 공급하던 그 양주에서 어느덧 무슨 시대로 넘어왔냐면 single, single malt의 시대로 넘어왔어요. 싱글 몰트라는 게 뭐냐면 그 한 가지, 그 한 가지 보리 재료를 가지고 한 가지 방식으로 한 가지 향이 나게 만들어 놓은 독특한 향을 가진 그 양주 종류들이잖아요. 아, 그, 그, 그 시대로 넘어와서 요즘 사람들은 자기가, 자기가 먹는 양주, 자기가 마시는 양주의 브랜드를 정확히, 거의 정확히 알고 있어요. 이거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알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자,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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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 들어왔다. 결국 궁극적으로 쪼개 들어가게 된다. 한 가지만 더 할게요. 어, 그런 의문을 조금 가져본 적이 있었어요. 음, 옛날에 저기 저 추석 특집 할 때 잠깐 언급이 됐었는데 편집이 저 돼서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이, 이 얘기를 다시 할 수 있는 이 행운의 기회를 얻었는데 <laughs> 제가 그 혼자서 운전할 때 아이유 음악을 제일 많이 듣는 편인데 듣는 것 중에는 아이유가 제일 굉장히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근데 혼자 그런 의문을 제가 가져본 적이 있었어요. 도대체 이 아가씨가 예? 스타는 스타잖아요. 스타잖아요. 이제 세계적인 스타잖아요. 그런데 도대체 이 아가씨가 좀 미스테리한 측면이 있어요. 아, 팬들은 좀 용서하고 들으세요. 이 아가씨가 제일 이쁘게 생겼냐? 이뻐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이 아가씨가 제일 노래를 잘하냐? 디바냐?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이 아가씨가 가장 음악성이, 음, 뭐 천재, 천재인 천재인데 가장 음악성이 있냐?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이, 이 그 박터지게 경쟁하는 몇만 명의 그 이 재능 있는 젊은이들이 경쟁하는 이 연예계에서 특히나 이 노래하는 가수계에서 십 년, 십오 년 이상을 정상에 있는다는 게 보통 일은 아니거든요. 분명히 이건 어떤 문화적 현상 트렌드하고 관계가 있다. 그거하고 맞는 거하고 관계가 있다는 생각을 좀 제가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문득 깨달았어요. 아이유가 이전의 그 인기 가수, 톱 가수들하고 다른 점이 무엇이냐고 했을 때, 아이유의 음악은, 아이유의, 아이유의 노래는 사람한테 들으라고 귀에다가 때려박는 고, 고성의 소리를 가지고 내 개인 영역으로 밀고 들어오지 않아요. 음악이. 아주 부드럽게 알짝알짝 달짝달짝, 예, 예, 드릴게요. 뭐 그냥 여러 거 많은 정도죠. 음. 그래서 그, 그, 그 이렇게 확 문을 팡 차고 들어가는 디바의 음악이 아니라는 거죠. 소향이라는 가수 아시죠? 소향이라는 가수가 굉장히 이제 그 대별되는 이제 이 다른 그, 그 다른 극단에 있는 경우인데, 소향은 어떻게 인정을 받고 있냐면 아는 분 다 아시겠지만은 그 보컬리스트로서는, 가수가 아니라 요새는 보컬리스트라고 부르더라고요. 보컬리스트로서는 그게 뭐냐면은 기교를, 그러니까 기교 있게 노래하고 아름답게 노래하고 큰 성량으로 노래하고 높은 목소리로 노래하고 낮은 목소리 노래하고 어떤 노래를 줘도 가장 노래를 잘하는, 그러니까 오디션에 나왔다면 무조건 일 등 할 것 같은 그런 그 노래로서의 실력으로, 실력, 객관적 실력으로서 세계 최고거든요. 소, 소향 같은 경우는 뭐 휘트니 휴스턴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소향 같은 가수는 가수로서 아이유만큼 인기는 없거든요. 예, 보컬리스트인 거죠.
그러면 도대체 왜 뭐 그렇다고 소향이 안 이쁘냐면 그런 것도 아닌데 왜 아이유는 현 시대의 대스타이고 소향은 그냥 어떤 특정 분야, 노래 잘한다 분야의 전문가로서의 최고를 보여주는 것이 어떤, 누가 더 낫다는 얘기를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유가 왜 대중적으로 이 시대에 맞는가 하는 얘기를 지금 오늘의 주제에 하, 지금 그 지금 저 어, 어, 노키즈존이 이건 차별과 혐오인가 아니면 개성인가에 대한 대답, 그리고 제 전 미리 결론을 드렸잖아요. 이거는 차별과 혐오가 아니라는 쪽의 결론에 대한 그 대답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이렇게 많은 예들을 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 이 가요 노래라는 게 변천해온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그 클래시컬 그 성악 같은 거를 싫어하는 분들은, 좋아하는 분은 굉장히 좋아하시고 싫어하는 분들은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왜 항상 큰 소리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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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노래를 해야 되느냐는 거죠. 왜, 왜 그렇게 사람 부담스럽게 노래를 하냐는 거지. 그게 지금 성악이 싫은 거잖아요. 근데 성악이 유일한 아름다움이었던 시절에는, 판소리가 유일한 아름다움이었던 시절은 어떤 시절이냐면 생각해 보면은 이게 기술하고 관계가 있어요. 마이크가 없던 시절이거든요. 마이크가 없던 시절이에요. 그러면 노래를 어떻게 자랑, 자랑을 해야 되느냐? 사람들이 많은데 마당에서, 광장에서 자랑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마이크가 없잖아요. 마이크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 일단 목소리 작으면 탈락. 일단 소리가 이쪽 끝에서 저쪽 공연장 끝까지 가야지 돼요. 그래서 명확하고 확실하게 성량이 큰 사람이 노래를 불렀어야 됐어요. 그래서 성악이 발달한 거거든요. 판소리도 소리가 얼마나 멀리 나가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사람들 모아놓고 불특정 다수 모아놓고 노래를 할 때는 목소리가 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마이크라는 기술이 나왔잖아요. 마이크라는 기술이 나오고 나니까 그다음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소, 뭐, 소리를 크게 낼 필요가 없어졌거든요. 그다음부터는 가수한테 뭐가 중요해졌느냐, 기교가 중요해지고 감정이 중요해졌어요. 성악은요, 그 아주 감상적이고 부드러운 노래를 방 안에서 혼자 감상에 젖어서 쩔어 있을 것 같은 그런 속삭이는 소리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쪽에서 들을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게 가능해졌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분위기 딱 잡고 그 저 옛날에 조르주 무스타키처럼 그렇게 예, If you wanna 뭐 이렇게 이렇게 에이, 이렇게 이게 이게 가능해졌거든. 그래서 이제는 감정 표현 우위의 가수들이 잡기 시작했어요. 감정 표현 우위의 잡기, 가수들이 잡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예전에 과거의 그 성악 기술하고 감정 표현을 소소하게 아주 아주 말초까지 표현하는 감정, 아주 소소한 말초의 디테일들을 들고 들어와서 이제 그 디바라고 하는 이, 이, 이 세대가 탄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머라이어 캐리 같은, 휘트니 휴스턴 같은 어, 이런 이런 디바가 이제 득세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그러다가 그 디바들이 사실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냐면은 넌 내 노래를 들어야 돼!
이렇게 노래를 하거든요. 아, 완전 무시무시하잖아요. 박정현도 그렇고, 박정현 굉장히 훌륭한 가수인데요. 박정현이 십 년, 이십 년 얼마나 됐나요? 박정현이 나온 지가. 예, 한 십몇 년 됐죠, 그죠? 어. 근데 박정현이 정점에, 그 인기, 인기의 정점에, 실력 말고 인기의 정점에 있었을 시점에는 아직도 사람들이 화려하고 큰 성량에 열정적으로 부르는 사람들의 노래를 들어줄 만한 분위기였어요. 그게 어떤 분위기냐 하면은 여전히 사람들은 공연장에 모여 있었고, 여전히 사람들은 나가수 그 저 방, 방청홀에 모여 있었고, 여전히 사람들은 콘서트장에서 이 저 열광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보다 사람들이 훨씬 더 개인화됐거든요. 더 쪼개지고 훨씬 더 싱글 몰트로 쪼개졌어요. 그러니까 왜 쪼, 왜 쪼개지는지, 왜 쪼개져도 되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다시 또 설명할게요. 어, 그렇게 쪼개지다 보니까, 그리고 자기 주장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거죠. 그 전까지는 교장 선생님이 모아놓고서, 이게 모든 괴가 다 일치해요. 교장 선생님들이 애들을 쫙 모아놓고서 쫙, 저 후미 줄 맞춰! 막 이러면서 이렇게 하면서 막 일방적으로 교장 선생님 말씀을 하달하던 그 시절에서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문자를 보내되 그 사람한테 맞춰서 문자를 보내고 그 사람의 그, 그 가정, 가정사까지 다 맞추어서 맞춤 문자를 보내고 소통을 하는 이런 customization 시대로 넘어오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존중감이 커지고 자기 주장이 커졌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의 크기가 커지고 그 취향의 자기 주장의 그 크기가 커져 있는 상태에서는 어, 그 옛날 디바식 있잖아요. 막 I will survive 뭐 이런 노래라든지, 아, 그 장르 자체는 존재해요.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 근데 후련하게 누군가 나를 멱살을 잡고, 멱살을 잡고 흔들어 가지고 질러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만 그 노래가 유효한 거고, 그렇지 않을 때는 그냥 내가 내일 하면서 들을 수 있게 아름답고 서정적이지만 내 문을 박차고 들어오지 않는 음악이 필요해진 거예요. 예. 제가 보는, 이게 제가 보는 관점이에요. 뭐 충분히 의견은 다르실 수 있는데, 그래서 옛날 같으면 명함도 못 내밀었을 성량과, 죄송합니다. 예, 아이유 팬들 죄송합니다. 아이유는 가창력이 절대 가창력, 그, 그 디바의 가창력이 아니라 적정 가창력이거든요. 적정 가창력. 굉장히 적정해요. 그 노래를 딱 부르고 그 감정을 표현하기에 딱 적정한 적정, 음, 잠깐, 잠깐 삐뚤어지네. 네. 아, 제가 헤어스타일이 좀 바뀌, 헤어스타일이 바뀌다 보니까 모자를, <laughs> 모자를 썼습니다. 다시당, 예, 저 헤어 다시 시작합니다. 어, 적정 가창력을 가지고 있고 나에게 강요하지 않는, 나에게 들음을 강요하지, 그러니까 중간중간 노래를 살짝살짝 놓쳤다가 돌아와도 그대로 노래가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예, 그런 거죠. 아, 자, 결국 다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지금 제가 말, 지금 말씀드리는 모든 것들이 보세요. 어, 어, 영화도 그 길을 가고 있고, 노래도 그 길을 가고 있고, 노래도 싱글 몰트의 시대예요. 백예린 같은 가수 보세요. 어떤 노래를 들어도 목소리도 똑같고 분위기도 똑같아요. 그래도 그녀는 강력한 가수, 이 시대는 강력한 가수거든요. 왜냐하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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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이 하나의 싱글 몰트 위스키 같은 거죠. 아주 특별한 개성을 하나 가지고 있는 가수, 아, 특별한 개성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요만큼의 개성만 가지고 있으면 그것만 확실하게 가지고, 그 이게 이런, 도대체 이런, 이런, 이런 문화 전반에 대한 얘기를 왜 하고 있냐면요. 내가 하는 장사, 지금 여러분이 지금, 지금 하는 장사, 하려고 하는 사업, 이런 모든 것들이 그거하고 다, 다 맞닿아 있어서 그래요. 싱글 몰트를 만들어내지 못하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음악도 그렇고 이렇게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냐. 극단적 customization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죠. 취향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뭐 극단적 customization. 제가 요새 이제 대충 비건으로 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좋은 거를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집에서 좋은 거를 이제 찾아가지고서 이제 이제 같이 갖다가 주는데, 뭐, 뭐를, 뭐를 갖다가 주냐 그러면은 풀무원 바질, 바질 소스 두부 파스타를 갖다 주는데, 그러니까 바질 소스가 그 많은 소스 중에 바질 소스로 했고, 요거를 밀가루 면이 아니고 쌀면도 아니고 이게 두부로 만든 면은 거를 이거를 이제 이 밀, 밀키트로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게 정말 싱글 몰트거든요. 정말 싱글 몰트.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의식, 주, 그 다음에 그, 어, 취향과 취미와 즐기는 것과 모든 것들이 다 싱글 몰트로 가는 세계다. 자, 결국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했냐면요. 그렇다면 아, 영화를 감상하는데, 자, 아무나 보세요 하고 장터에서 틀어주는 영화, 극장에서 돈만 내면 들어가면 되는 영화, 그 다음에 이제 세, 이제 보는, 보는 그 연령을 어, 십 세, 십삼 세, 뭐 십칠 세, 십구 세, 십팔 세 이렇게 나누는 영화, 뭐 실버만 들어가서 따로 보는 영화, 그다음 집에서 보는 on-demand 영화. 근데 연인들이 가가지고 저 뭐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서 뒤로, 뒤로 이렇게 자빠져가지고서 이렇게 하, 침대 같은 데서 이렇게 이만 원 주고 보는 영화, 이렇게 세분화돼가는 과정에서 애들이 없는 극장이 왜 등장 안 하냐는 거예요. 애 없는 극장이라고 하는 거가 등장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이런 전체적인 트렌드, 트렌드 속에서는. 그러니까 단, 단지 노키즈존이 옳다 그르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논쟁하는 데서 끄-, 그치지 말고 전체 트렌드를 보면서 여기서 우리가, 어, 내가, 내가 생업을, 생업을 만들어 감에 있어서 도대체 무엇을 취해야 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어, 그렇다면 예, 제가 이제 이걸 말씀드릴게요. 이게 전체적으로 customization으로 가고 있다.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맞추는 것으로 가고 있다. 심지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아침 저녁 점, 아침 점심 저녁 이 사람의 생애, 생애 주기, 생활 주기에 맞추는 쪽으로 트렌드가 가고 있다. 깊은 산속 옹달샘, 나만의 옹달샘, 나만의 장사, 남, 나만의 사업 아이템, 나만의 개성이 들어가 있는 그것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게 이제 어떤 의미에서 그쪽으로 가고 있냐. 그래, 가고 있는 건 알겠다. 요즘 같으면 가고 있는 건 알겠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왜 그렇게 됐는지만 간략하게 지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그 굉장히들 많이 인용하시는 생각의 지도 그 책에 보면은 이거 이렇게 설명을 해요. 어, 서구 사람들이 먼저 민주주의를 발달시켰고 서구 사람들이 이제 아시아 사람보다는 훨씬 더 개인적이다. 이거 한국에서 이미 뒤, 뒤집어지고 있거든요. 요즘 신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평생 놀라움 속에서 같이 일해왔던 미국 사람들이나 유럽 사람들보다 더 개인적이 돼가고 있어요, 요새는. 그렇게까지 가는 이유가 뭐냐면, 자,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하냐면은 모든 것이 ecology에서 시작해요. 생활 환경, 생태 환경, 삶의 환경, 이 환경들이 우리가 이제 조직되고 살아가는 방식을 결정하잖아요. 근데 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리스 같은 경우가 이제 그 아리스토텔레스하고 플라톤이 그, 그 철학이 발흥했던 그 그리스 같은 경우는 보통은 그래요. 철학자들이 철학을, 철학을 발표해서 그 철학대로 사람들이 사고방식이 규정되고 흘러가는 경향도 있지만 그 철학을 노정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 그, 그 생활 환경이거든요. 어, 한 사람씩 나가서 낚시를 해가지고 시장에 와가지고 큰 소리로 팔아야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목소리가 커야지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갈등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면 중재하는 방식, 민주적 방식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다. 동양 같은 경우는 큰 벌판에서 쌀농사를 했는데 쌀농사에서 제일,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irrigation, 치수였다. 치수라고 하는 것이 잘 못하면은 그 쌀농사 다 망치고 사람들 홍수에 다, 떠, 다 떠내려가는 풍요일 것인가 멸절일 것인가의 그 양갈래 길에서 그걸 결, 결정하는, 그 생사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게 치수였다. 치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 사람씩 전부 다 가서 낚시하고 가재 잡아가지고 시장에서 파는 구조가 아니라, 이거 말고 또 하나의 축이 있긴 한데 쌀농사 말고 이제 밀농사 지역에서는 훨씬 더 개인적이거든요. 근데 쌀농사는 다 같이 모여 수천 명이 모여서 뚝을 만들고 제방을 만들어 가지고 물을 막아야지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거를 통제하기 위해서는 중앙집중적인 통제력 발휘가 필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집단이 발전하게 되고 개인보다는 집단이 중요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집단의 눈치를 보게 되고 획일적으로 움직이게 되고, 획일적인 것이 지금은 굉장히 구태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당시에는 획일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집단과 민족과 국가가 훨씬 더, 훨씬 더 부흥했다, 융성했다. 그래서 이렇게 발전한 게 아시아 문화고 이렇게 발전한 게 서양 문화다. 훨씬 더 개인적이다. 밀농사 지역 개인적이거든요. 많이 많이 뭉쳐서 움직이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행동에 있어서 동시성 다 같이 움직여야 되고, 그다음 동, 동소성 같은 장소에서 움직여야 되고, 동적성 같은 목적을 향해서 움직여야 될 때 훨씬 더 획일적이 되는데 아시아가 훨씬 더 그랬다는 거지. 그랬는데 예, 지금은 그런 거 전 세계적으로 다 거의 다 없어져 가고 있고요. 뭐 때문에? 아이티 기술 때문에. 아이티 기술 때문에 그렇게 한꺼번에 한꺼번에 한 장소에 한 가지 목적으로 집중적으로 움직일 필요가 없어져 버렸어요. 기술이. 그것 때문에. 아직까지도 그 동시성, 동소성, 동적성이라는 게 딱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군사작전이거든요. 이거 하나 딱 남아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는 전부 다 개인적으로 완전히 지극히 개인적으로 customize를 해줘도 효율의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오히려 그게 더 효율적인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데, 이제까지 아시아가 굉장히 획일적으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오히려 서구의 그, 그 개인성을 따라잡아 넘어갈 정도의 그 트렌드를 한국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지금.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요새 십 년 변화하는 게 옛날에 조선시대 같으면 오백 년 정도의 변화라고 그러잖아요. 그 정도로 많이 변화하고 있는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 있는, 그러니까 사실 다시당을 제가 이제 하면서 어, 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꼭 도움을 드리, 드리, 드리고 싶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전체적으로 세상이 변해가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고, 이 변화하는 스트레스, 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불안을 느끼는 거고, 그 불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고 방황하는 건데, 도대체 그러니까 내가 무슨 사업을 해야 될지, 어떻게 사업을 해야 될지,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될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지, 자금은 어떻게 집행해야 될지, 부동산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로 속에 들어가면은 정말 배워야 될 게 굉장히 많이 있지만 다 배울 수는 없는 것이고, 꼭 알아야 될 게 있다면 지구가 어디로 가는가를 알아야 되는데 그 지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개인성을 향해서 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이, 요, 요, 요만한 뾰루지를 가지고 그 저 열, 열여덟 살 청춘의 이 건강과 인생에 대한 전체적인 얘기를 지금 하고 싶었어요. 아, 그래서 우린 어디로 가고 있느냐? 개인성을 향해서 가고 있다. 그런 관점에서 앞으로 노키즈존 뿐만 아니라 어, 세 살, 세 살 노키즈존, 네 살 노키즈존, 삼, 삼십육 개월 노키즈존, 뭐 얼마든지 더 쪼개질 수 있고요. 이 쪼개짐은 그 쪼갬에 들어가는 에너지가 너무 벅차고 식상해서 도저히 사람들이 더 이상 쪼개는 건 싫다, 싫다. 무엇인가 뭉뚱그려 한꺼번에 통합해 주세요. 한, 한 방에 퉁쳐서 어떻게 좀 해주세요. 라고 사람들이 그런 요구를, 뭐 그런 요구가 좀 벌써 있긴 한데, 그런 요구를 할 때까지는 지속될 것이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알자는 건 중요하고 알자는 것 자체는 아, 뭐 아는 것 자체만으로 큰 힘은 아닌데요. 그것이 내가 하려는 일과 어떤 관계를 형성할 것이냐. 자, 지금 하시려는 일이 무엇이든지 간에 앞으로 진로를 어떻게 잡으려고 생각하시든 간에 세상이 어디로 흘러간다?
customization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 앞으로 당분간 십 년 이상은 그럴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감히 자신 있게 예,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